안녕하세요. 우즈벡 가이드 박정규입니다. 자, 오늘은 중앙아시아 여성을 만약에 신부감으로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신부감 찾는 요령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리 멋진 남씨도 저를 통해서 많이 좀 들었을 건데 <laughs> 멋진 남씨가 뭐 저 아니면 다른 한국 사람 여기 사시는 들었을 때 어떤 요령이 필요할 것 같아요?
그쵸.
좋은 신부감을 고르는 요령.
일단 먼저 사셨던 분들이 얘기하시는 게 외모보다는 인성이 좋은 여자를 찾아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. 그러니까 외모는 오래 가지 않으니까 인성이 좋고 정말로 오래 살 수 있고 행복하게 살 수 있고 이혼하지 않을 만한 여자를 찾는 게 결혼에 성공하는 길이라 이렇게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.
네, 그거는 뭐 전 세계적으로 공통으로 얘기할 수 있는 그 소재죠.
그렇죠.
자, 그런데 이제 좋은 인성을 가진 여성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느냐? 혹시 생각나는 거 없어요?
일단
제가 항상 할 때 보면 뭘 물어보는지 한번 잘 떠올려 보세요.
어, 뭐, 그때 말씀하셨던 게 뭐, 이슬람 종교에 관련된 거 먼저 물어보셨어요.
그렇죠. 예. 그러니까 딱 그 질문할 때, 이슬람을, 독실한 이슬람 신자인지를 한번 물어보십시오. 중앙아시아는 대부분 그 이슬람 종교를 믿고 있거든요. 그래서 원래 독실한 그 종교인들은 행동이 아무래도 착하게 행동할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죄를 잘 안 지려고 그러고, 예, 도덕적으로 살려고 해요.
그쵸.
그리고 이슬람에서 여성이 바람 피우는 건 아주 금기시 되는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, 독실한 무슬림 사람이냐, 여성이냐를 먼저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.
네네.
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 딱 물어볼게.
네네.
그러면 기준이 있어야 돼요. 어떻게 그러면 이 사람이 독실한 무슬림이냐를 갖다가 알 수가 없잖아요.
그쵸.
딱 물어보는 게, 두 번째 물어보는 게 기도를 하느냐.
아, 네네.
여기서 그걸 나모즈라 그래요. 나모즈.
네.
그래서 기도를 하느냐고 또 물어봐야 돼요. 그리고 기도를 안 한다 이러면 기도 또 한다 이렇게 해서, 근데 거짓말 그런 거 가지고 거짓말 잘 안 하더라고. 내가 볼 때. 안 하면 한다, 한다.
네.
뭐 하면 한다. 그래서 그걸 이제 근데 안 한 여성도 있어요. 안 한 여성인데 그렇다고 독실한 무슬림 신자가 아니다라고는 말할 수 없어요.
네.
근데 그런 여성들한테는 어떻게 물어보냐. 나모즈, 그러니까 기도를 안 한다 이러면 남편하고 결혼하고 나서 기도할 생각이 있느냐 라고 딱 물어보는 거예요.
아, 네네.
딱 물어보면, 아, 당연히 남편이 원하면 당연히 해야지. 다 이렇게 반응이 나와야 돼요.
아, 네.
제가 이제 뭐 여기서는 자세히 이해하는 인터뷰하는 내용들 보면은 다 이 여성의 반응을 보는 거예요. 반응을.
근데 그런 반응들을 딱딱 보고 얘기를 딱딱딱 들어보면 정상적으로 대답하는, 일단 정상적으로 대답해야 돼. 이 나라 여성들이 보통 이렇게 질문했을 때 정상적으로 대답하는 그게 나와야 돼요.
네네. 네네.
근데 안 나오는 여성도 많아요.
아,
<laughs> 그리고 돌발 막 질문을 하면 몇 번 계속 질문하고 대답하고 질문하고 하다 보면 대충 파악이 돼요.
아, 그렇겠죠.
그래서 그 첫 번째 질문이 바로 당신은 독실한 무슬림 신자인가?
아, 네.
기도를 하느냐?
네네.
그리고 또 하나는 히잡.
아, 네네.
만약에 남편이 원하면 히잡을 쓸 것인가 물어봐야 돼요.
음,
그러면 이제 아, 남편이 원하면 당연히 해야지 하는 여성도 있고, 어떤 여성은 그건 좀 생각해보겠다 이렇게 하는 여성도 있어요.
음,
근데 생각해보겠다 하더라도 그 여성이 나쁘진 않아요.
음,
자기 생각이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.
그쵸. 네.
그래서 이 다양한 질문을 통해서 어떤 했을 때 한 80% 정도 그 대답이 나와야 돼요.
네네.
첫 번째 질문이 바로 종교에 관련된 질문.
네네.
그 다음 두 번째도 뭐가 있을까요?
언제요? 모르겠는데요.
질문은 아니라 아버지가 계시는지.
아, 네.
중요한 얘기예요. 근데 물론 아버지가 안 계셔도 정말로 괜찮은 여성이 있을 수 있어요.
그쵸. 아, 그렇죠.
제가 볼 때 8대2 같아요. 8대2.
아, 네네.
8대2. 사실 우리나라도 좀 그렇죠. 물론 이제 홀 어머님들 자라도 정말로 성공하고 훌륭한 사람들 많아요, 한국에.
그렇죠.
제가 말하는 확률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.
아, 네.
여기도 홀 어머니 밑에 큰 여성들이 사람들이 홀 아버지 밑에 자란 사람보다 조금 준법성이 낮다고 보시면 돼요. 대한민국도 그렇고.
아, 네네.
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가 계시느냐 안 계시느냐가 상당히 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. 그렇다고 해서 아버지 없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여성, 그래서 그건 아니고 그런 여성들 중에서 좋은 여성도 있어요.
그쵸.
나 그런 여성 몇 번 봤어요.
네, 그럼요. 아, 네네.
그래서 아무튼 그것도 하나의 기준이 될 수 있다.
아, 네.
그 다음 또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
아, 그렇죠.
직업을 뭐 이렇게 마트라든지 뭐 이런 쉬운 게 아니고 좀 큰 직장이라든지 뭐 이렇게 어렵게, 그러니까 상대방의 말을 걸기 힘든 직장을 다니는 여자가 좋을 것 같아요.
직업이죠. 그렇죠, 그렇죠. 예. 그렇죠. 예를 들어 마트에 일을 하더라도 뭐 우리나라 홈플러스 같이 큰 마트 있죠.
네네.
그쪽에서 일하는 여성들은 쉽게 말해가지고 남자들의 대시를 받기 힘들죠.
네네.
근데 작은 이제 슈퍼마켓은 편하잖아요.
그렇죠.
뭐 편하게 얘기하고 그러면 좀 예쁘다 싶으면 특히 우즈벡 남자들이 엄청 대시를 많이 해요.
아, 네.
여자들한테. 나쁘게 표현 좀 많이 끌떡대죠.
어? 막 좀 이쁘다 싶으면 지나가는 여자 있으면 차 세워갖고 뭐 휘바람 불고 타라 그러고, 좀 심해요.
음, 네네.
우즈벡 남자들이. 한국 남자처럼 그렇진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접근하기 쉽고 노출이 잘 되는 그런 일을 하는 여성은 일찍 연애에 눈을 뜰 수도 있어요.
아, 네.
왜냐하면 계속 대시하는 사람이 많으니까.
네.
물론 이제 그런 작은 마트 일해도 나름대로 그런 걸 지키면서 그렇게 착한 여성도 많아요. 그 설사 또 연애를 한 경험이 있던 여성이라고 해서 또 나쁘진 않아요. 한국 여성들 솔직히 뭐 요즘은 그렇잖아요. 수천이 없잖아 솔직히. 어? 그거 다 나쁜 거 아니잖아요.
그쵸.
근데 이제 그 관점에서 보면 아무래도 작은 뭐 식당이라든가 마트, 작은 마트에서 일하는 여성들이 아무래도 수천인의 확률이 낮다는 거.
그쵸.
근데 또 장점도 있어요. 힘들게 또 일을 했으니까 우리 경제적인 이런 거 남자들 다 잘 이해할 수는 있겠죠.
네.
근데 이제 뭐 어떤 우리가 원하는 좀 더 전통적이고 그다음 순수한 여성을 만들려면 그런 쪽보다는 집에만 있는 여성, <laughs> 집에서 살는 이런 여성들이 순수하고 그다음에 이제 전통적인 스타일이 많아요.
아, 그럼 더 좋죠. 네네.
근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너무 돈 버는 경제적인 분야를 모르기 때문에 이런 걸 이해를 못 해가지고 답답해서 막 부부싸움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.
음,
항상 세상은 그렇거든요. 일장일단이 있는 거예요.
그쵸.
예. 그래서 그거는 본인에 맞게끔 본인 그 상황에 따라서 선택하는 게 현명한 거지 무조건 이건 아니다, 이건 아니에요 솔직히.
네, 맞습니다.
참고적으로 봤을 때 이제 그런 것들, 여성이 어떤 직업을 했는지가 하나의 여성을 선택할 수 있는 단서가 될 수 있는 거죠.
네네.
그리고 여기도 직장 좋은 데 다니는 은행이라든가, 예? 그다음 뭐 전문직, 이런 여성들은 눈이 높아요.
아, 그렇겠죠.
예. 한국 똑같다 보시면 돼요.
그쵸.
근데 이제 좋은 직장을 다니면 그러면서 좋은 점이 있는데 경제적 도움을 받을 수가 있지만 뭐가 안 좋냐면 아무래도 대우를 잘 못 받겠죠, 남자가.
아, 그렇죠.
지금 페미니즘이 불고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그렇지 않은 남자들이 대우를 못 받는 이유는 여성들이 일을 해서 돈을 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
아, 그런 경향이 있죠.
근데 우즈벡에는 일 안 하고 집에서 살림만 사는 여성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남편을 존중해 주죠.
네.
그리고 순종적이고.
네.
솔직히 경제적 능력이 있으면 오히려 저는 돈 안 벌고 순정적인 여자가 좋아요.
아, 그렇죠.
안 그래요?
예, 뭐 여유가 있으면 아이 키우고 그냥 가정주부가 제일 좋죠.
그리고 이제 다양한 질문들을 제가 또 레파토리가 있어요.
네네.
나름대로. 탁 통해서 대답을 하는 거 탁 반응을 봐야 돼, 반응을. 그러다 보면 대충 한 90% 걸러집니다.
음,
걸러져요. 그리고 나머지 꼭 뒷조사는 꼭 해야 되고.
네네.
이제 딱 보다 보면 자, 이런 게 있어요. 제가 딱 보면 그 다음 또 뭐를 보는지 압니까?
모르겠어요.
이 여성이 상대방 남자를 좋아하는지.
아, 네네.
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거예요. 일단 처음에 선택할 여성을 딱 선택하지만 그 다음 이 여성이 이 남자 잘 살 수 있을까를 갖다 판단하는 기준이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여성이 이 남성을 좋아하는지.
네네. 아, 네.
지금 뭡니까? 한국 남씨나 우리 멋진 남씨 제가 다 보였어. 너무 좋아해.
아,
그게 느꼈어요. 그래서 상당히 좀 안심이 돼요.
아, 그렇죠. 서로 좋아하면 정말 좋죠.
그렇죠. 뭐 제가 전략 중에 하나가 한 가지가 뭐냐면 제일 괜찮고 서로 잘 어울리겠다 싶은 여성을 제일 첫 번째 내가 만나게 해줘요.
아, 그렇죠. 네네.
그 시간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러면 문자를 하던 직접 한번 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여성의 반응을 보는 거죠.
네네. 네네.
거기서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.
네네.
근데 그 전략이 내가 다 맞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제일 괜찮은 아가씨를 보여준 게, 네, 그렇게 하면은 이제 시간상으로 뭐 다른 프로그램 때문에 만나더라도 그 여자분이랑 처음에 만나고 마음을 여는 여자분하고 빨리 친해지는 것 같아요.
첫 번째 버전이 맞은 것 같아요. 그렇죠. 근데 단점은 있어요. 왜? 화장실 갈 때 마음하고 화장실 나올 때 마음 다르거든요.
그렇죠.
왜냐하면 우리 참가자분이 이제 여성이 딱 확실한 여성이 정했다고 생각하면 다음 예를 들어서 뭐 여성을 만나거나 뭐 하면 돈도 들어가고 시간도 더 노력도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싫어하는 마음이 생기게 돼 있어요.
아, <laughs>
예? 그래서 그거는 내가 철저히 약속을 받아야지.
아, 그렇죠.
예. 그리고 참가자분은 약속 꼭 지켜줘야 되고.
아, 그럼요.
좀 화낼 거예요, 진짜.
네.
그걸 안 지켜주면, 진짜.
그렇죠. 그거는 또 형님하고의 약속이니까 지켜야죠.
지금까지는 뭐 잘, 우리 저 참가자분들이 잘 저한테 호응을 해주셨어요. 해주셨고, 앞으로 이 전략으로 갈 생각입니다.
네.
그럴 생각이고, 아무튼 여러분들, 뭐, 솔직히 40대 중반만 돼도, 40대 초반만 돼도, 한국 여성하고 결혼하기가 힘들잖아요.
그렇죠.
근데 물론 결혼할 수 있죠, 자기들이. 근데 아기를 낳는다는 관점에서 한국 남자가 41살이다. 그러면 여성은 30대 후반일 거라고.
저 중후반 되겠죠.
예. 중반도 진짜 만나기 힘들어.
근데 대부분 30대 후반일 건데 과연 30대 중반보다 애기 낳는 걸 생각하면 힘들죠.
힘들죠. 네, 네.
그래서 저한테 질문하는 사람들 많아요. 반박하는 사람들이, 아니 한국에서 괜찮은 직장 가지고 한 사람들이 왜 우즈베크까지 중앙아시아까지 오냐고. 그분들 얘기 들으면 속상히 얘기하면 다 그거예요. 여성이 나이가 많으면 일단은 자녀를 낳고 키우는 게 힘들다.
그렇죠.
그 점에서 이제 그다음 그 중앙아시아 쪽으로 오려고 하는 사람들. 그다음 또 하나는 40대 중반 정도 되면 여기 20대 초반 그것도 수처녀하고도 결혼할 수 있어요.
그렇죠.
그럼 따지면 <laughs> 생각해 보세요. 이왕이면 다 심하라고. 그런 장점이 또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여기 중앙아시아 여성들이 상당히 순종적이잖아요.
네, 네.
예. 그래서 경제적 능력이 있는 남성들은 돈은 자기가 벌면 되고 좀 더 아내한테 대우받고 싶어하고, 이왕이면 젊고 아리따운 여성.
그렇죠. 그렇죠. 아, 그럼요.
그게 가능하니까. 근데 한국에서 불가능해요, 그게.
그렇죠.
그래서 선택을 하는 겁니다. 그분들이 능력이 없어서 외국계까지 오는 게 아니에요. 본인의 좀 더 참하고 어리고 그 다음 순종된 여성을 찾으려고 온 겁니다, 사실은.
아, 맞죠.
맞잖아. 우리 멋진 남자도 마찬가지잖아요.
그렇죠. 네.
아무튼 그런 요령도 아시고 조금 더 순종적이고 젊고 참한 아가씨를 만나고 싶다. 그럼 중앙아시아로 오세요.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상 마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시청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